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음악이란 때로는 말보다 더 깊은 감정을 전하고 때로는 기억보다 더 오랫동안 마음에 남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특히 트롯이라는 장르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세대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삶의 애환을 가장 정직하게 담아낸 장르 중 하나로 많은 사람들의 눈물과 웃음을 함께해왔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무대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닙니다. 이는 곧 한편의 인생 이야기이며 가족을 향한 사랑, 지나간 시간에 대한 회한, 그리고 다시 웃을 수 있게 해주는 위로의 노래입니다. 강혜연, 김다현, 오유진, 세 명의 트롯 여신들이 펼쳐낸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우리의 삶 한가운데로 스며드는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첫 무대는 막걸리 한 잔이라는 곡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 노래는 아버지에 대한 존경과 후회의 감정을 가득 담고 있으며 못난 아들을 위로해주던 아버지의 손길, 따뜻한 가족의 기억, 그리고 함께 나눴던 막걸리 한 잔의 의미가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관객들의 표정은 점점 그 시절로 돌아가는 듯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라는 구절에서는 목이 메인 관객들도 있었고 겉살이 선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이라는 가사는 단순한 음료가 아닌 가족을 이어주는 사랑의 매개체처럼 느껴졌습니다. 노래가 진행될수록 그리운 아버지의 뒷모습이 눈앞에 아른거렸고 무대 전체가 뭉클한 정서로 가득 찼습니다. 이 감정을 이어받아 강혜연 씨는 밝고 경쾌한 무대 왔다야를 선보였습니다. 노래는 빠른 템포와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듣는 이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왔다야 물결표 엄마 엄마 라는 후렴구는 관객들과 자연스럽게 따라 부르게 만들었고 무대는 순식간에 하나의 축제처럼 변했습니다. 강혜연 특유의 발랄함과 사랑스러운 표정 연기, 그리고 관객과 눈을 맞추는 따뜻한 미소는 보는 이들에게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가사 속 이런 남자가 어디서 왔을까? 라는 구절에서는 풋풋한 연애의 설렘이, 자기 하나면 끝나는 세상 이라는 표현에서는 절절한 사랑의 감정이 진하게 묻어났습니다. 그녀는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이야기 속으로 관객들을 초대하는 듯한 몰입감 있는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그 다음 무대는 충청도의 감성을 오롯이 담은 가지 마오였습니다. 이 곡은 사랑한다고 말해놓고 떠나는 이에게 보내는 절절한 호소가 담겨 있습니다. 이제 와서 가버리면 나는 어떡하라고 라는 가사는 단순한 이별 노래 이상의 무게를 가지고 관객의 가슴을 울렸고 반복되는 가지 마오 는 한 사람을 향한 간절함이자 이별을 받아들이기 힘든 마음의 외침처럼 느껴졌습니다. 특히 충청도 사투리 특유의 정겨움과 슬픔이 교차하며 관객들은 이 무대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노래의 후반부로 갈수록 감정의 폭발이 극대화되며 무대 전체가 절절한 감정으로 뒤덮였고 관객들은 숨죽이며 그녀의 노래를 듣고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곡은 세월아 가지 마라였습니다. 이 노래는 부모님을 향한 효심과 지나가는 세월에 대한 아쉬움을 담고 있는 곡으로 우리 아버지 천년만년 모시고 어어 살고 싶은데 라는 구절은 모든 세대를 통틀어 공감할 수 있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자식으로서의 회한, 사랑을 표현하지 못한 시간들, 그리고 이제는 늦어버린 것 같은 아쉬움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노래가 끝나고 난 뒤 관객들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고 한동안 박수 소리조차 터져나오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자신의 삶과 가족에 대한 돌아봄이었기 때문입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무거운 분위기를 다시 한번 진중하게 다잡아 주었습니다. 그녀가 부른 그에게 기대지 마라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진실을 꿰뚫는 가사와 절절한 감정선이 조화를 이루는 곡이었습니다. 그냥 웃자 는 구절은 단순한 체념이 아니라 인생의 무게를 받아들이는 담담한 태도처럼 느껴졌습니다. 세상 호락호락하지 않다, 기대지 마라 는 가사는 자신을 지켜야 하는 삶의 현실을 되새기게 했고 그녀의 목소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단단하고 깊었습니다. 관객들은 그 어린 목소리에서 전해지는 깊은 메시지에 놀라움과 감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무대의 분위기는 다시 전환됩니다. 오유진이 준비한 하트 뿅뿅은 사랑스럽고 밝은 분위기의 무대로 관객들에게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귀엽고 유쾌했으며 노래 속 하트 뿅뿅이라는 반복되는 가사는 자연스럽게 따라 부르게 만들었습니다. 힘들고 지칠 때 꺼내보세요. 내가 보내는 하트 라는 구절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 진심 어린 응원의 메시지로 다가왔습니다. 관객들은 양손을 머리에 붙여 하트를 만들며 무대와 하나가 되었고 그녀는 마치 천사처럼 그 사랑을 전달하는 메신저 같은 존재로 느껴졌습니다. 그녀의 밝은 에너지는 공연장을 가득 채우고도 남을 만큼 강력했고 관객들은 마음껏 웃으며 그녀의 무대를 즐겼습니다. 뒤이어지는 날 보러 와요는 오유진의 섬세한 감정 연출이 돋보였던 무대였습니다. 울고 싶을 땐, 보고 싶을 땐 날 보세요 라는 가사는 사람 사이의 따뜻한 연결을 말해주며 그녀는 마치 친구처럼, 연인처럼 다정하게 그 말을 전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따뜻했으며 무대는 조용하면서도 진한 감동으로 채워졌습니다. 그날 공연장에서 가장 잔잔하지만 가장 깊은 울림을 준 무대였다는 평이 이어졌고 관객들은 또 한 번 감동에 빠졌습니다. 마지막 곡은 가을 풍경을 담은 노래로 대장사 풍경과 낙엽, 바람, 새벽 종소리까지 노랫말에 담겨 있었습니다. 소리소리 눈물인가? 라는 구절은 이 곡이 단순한 자연의 묘사가 아니라 인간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무대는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표현한 듯했고 깊어가는 계절 속에서 우리는 모두 잠시 멈춰서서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 마지막 곡은 마치 긴 여정을 마무리하는 듯한 고요하고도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처럼 오늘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사랑과 그리움, 회한과 감사, 그리고 따뜻한 위로의 감정이 노래를 통해 전달된 순간이었습니다. 강혜연, 김다현, 오유진 세 명의 트롯 여제들은 각기 다른 색깔의 목소리와 매력을 지녔지만 그들이 함께할 때 우리는 하나의 이야기, 하나의 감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노래는 끝났지만 그 여운은 오래도록 우리 마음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이 무대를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들으신 노래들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위로와 용기를 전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바쁜 하루 속에서도 이런 감동의 순간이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다음 무대에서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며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이 무대를 지켜보며 우리는 다시금 음악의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저 듣는 것을 넘어 마음 깊은 곳을 울리는 선율, 인생의 어느 한순간을 떠올리게 만드는 가사, 그리고 아티스트들의 진심 어린 목소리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하나의 따뜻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특히 오늘의 무대에서는 세 아티스트가 서로의 음악적 색깔을 존중하면서도 조화를 이룬 점이 더욱 감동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강혜연은 특유의 강렬하면서도 부드러운 음색으로 관객들의 심장을 두드렸고, 김다현은 청아하고 순수한 목소리로 세대를 아우르는 감정을 전달했습니다. 오유진은 깊은 울림을 지닌 저음으로 무대 전체를 감싸 안는 듯한 따뜻함을 주었습니다. 그들이 함께 만들어낸 하모니는 마치 하나의 시와도 같았고, 관객들은 숨죽인 채 그 감정의 파도를 함께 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무대는 단순히 준비된 퍼포먼스를 넘어 관객과의 교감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진정한 소통이었습니다. 누군가는 그 노래 속에서 어린 시절의 기억을 떠올렸고, 누군가는 잊고 지냈던 감정을 되찾았으며, 또 누군가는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음악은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지만 확실히 존재하는 치유의 손길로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졌습니다. 이 무대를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느낍니다. 세상은 바쁘고 복잡하지만 이처럼 누군가의 목소리와 진심이 전해지는 순간들이 있기에 우리는 더 따뜻한 내일을 꿈꿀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세 명의 트롯 여제들이 계속해서 우리 삶의 위로와 감동을 선사해 주시기를 바라며 오늘 함께한 이 시간처럼 또 하나의 기억을 만들어갈 무대를 기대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무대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